안녕하세요. 전자바우처 클린센터입니다. 지금부터 클린이가 발달재활 서비스의 부정수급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분실위험 있으니 카드는 기관에 두고 다니세요. 카드랑 단말기 기관에서 잘 챙기니까 걱정 마시고요.
서비스는 이용자 동생이 받아도 되나요?
다른 서비스로 대체도 가능해요.
기관에서 배려해주시니 너무 감사해요.
뿌잉, 잠깐만. 그건 부정수급이죠?
이용자와 제공기관이 서로 합의해서 편의를 봐준 건데 이게 무슨 부정수급이야. 클린이니까 뭘 알아?
카드 소지, 카드 양도, 급여 분취까지 모두 부정수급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분실위험 있으니 카드는 기관에 두고 다니세요. 카드랑 단말기 기관에서 잘 챙기니까 걱정 마시고요.
다음은 어떤 부분이 부정수급일까요? 정답은 카드 소지입니다.
서비스는 이용자 동생이 받아도 되나요?
다음은 어떤 부분이 부정수급일까요? 정답은 카드 양도입니다.
다른 서비스로 대체도 가능해요.
다음은 어떤 부분이 부정수급일까요? 정답은 급여 제공 원칙 위반입니다. 부정수급은 전자바우처 클린센터에 신고가 가능합니다. 신고 상담은 공이 육삼육공 육칠구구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